두 손 인사합시다. 하나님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인사만 잘해도 복 받습니다. 예수 안에서 당신이 최고입니다. 내 입술로 최고로 고백했으므로 생각을 최고같이, 할렐루야, 말을 최고같이, 행동을 최고같이 할 때 입술로 고백한 대로 각 분야에서 최고의 인생을 살게 될 줄 믿습니다. 본말 근거에서 생생하게 꿈을 꾸고 입술로 선포하라 두 번째 시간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게 시작. 생생하게 꿈을 꾸고 입술로 선포하라. 여러분, 말에는 힘이 있습니다. 할렐루야. 말에는 힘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성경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 내 입의 말로 내가 얽혔으며 내 입의 말로 인하여 잡히게 되었느니라. 많은 사람들이 말 때문에 구설수가 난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말 때문에 억울하게 감옥 가기도 하고 말 한마디 사람으로 말미암아 천냥빚을 갚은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언어에는 말이 따랐다 생각을 바꾸고 감정을 다스리며 심지어는 내 말이 몸에 영향을 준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떤 말을 선택하느냐가 우리 인생의 성공과 실패를 좌우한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래 평소에 어떤 말을 하고 사십니까? 대중가요 가수들은 공교롭게 자기 대중가요 가사말에 따라서 인생이 바뀐 것을 여러분이 많이 보았을 것입니다. 그 대중가요 가수들은 그 노래가 히트가 치면 한 곡에서 두 곡 정도로 계속 가는 거다 부르는데 결국은 부른 그대로 인생이 결정된 것을 말할 알 수가 있어요. 그만큼 말이, 입술의 고백이 내가 평소에 어떤 노래를 부르냐가 아주 중요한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세상 사람들은 연말이 되어지면 각자의 노래방을 갈 것입니다. 노래방 가면 사람이 참 노래를 할 때에 자기가 가장 자신 있는 노래를 부르게 됩니다. 그럴 뿐만 아니라 내가 그 인생곡이 그 십팔 번지에 들어있으면 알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사람과 함께 노래방을 가보면 그 인생이 과거는 어떻고 앞으로 어떻다는 것을 대충은 점을 칠 수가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송대관이가 무명가수 시절에 어떤 노래를 부르냐? 미국 가서 이 세탁을 해서 배반하고 또 식당에 가서 이 설거지를 하면서 부른 노래가 세월이 약이겠지요. 아, 그런 노래를 불렀어요. 근데 작곡가 한 사람 잘 만났어요. 그러자 쨍하고 해뜰 날 돌아왔단다. 꿈을 안고 왔단다. 내가 왔단다. 쨍하고 해뜰 날 돌아왔단다. 그 노랫말 한마디에 수년 동안 세월이 약이겠죠. 노래할 때는 이 그릇 닦는 종업원으로 세탁물을 옮기는 평범한 아르바이트생이었는데 노래 한마디가 그 인생을 좌우했고 그의 인생을 마감할 때까지 그 노래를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영향을 미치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 저와 여러분이 어떤 노래를 부르냐 이 말은 노래는 내가 평소에 어떤 말을 하냐에 따라서 달라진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말에는 힘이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크리스찬들은 어떤 말을 해야 되냐? 첫째는 하나님을 높이는 말을 해야 돼. 할렐루야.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말하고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일하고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행동할 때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면 하나님께서 소원하는 것을 다 이루어줄 수 있게 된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람도 자신을 인정해주는 일을 위해서 목숨을 내놓습니다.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이름을 시인한 자를 외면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늘 하나님을 높이기 위해서 축원합니다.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 은혜라고 고백할 때 하나님께서는 좋으신 하나님, 최상급으로 만들어주신 하나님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늘 하나님을 높이는 말을 예수로 축원하며, 두 번째는 긍정의 말을 해야 돼요. 주님은 땅에서 묶고 푸는 것이 우리의 말에 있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올바른 신앙 고백을 했을 때에 주님께서 따랐다. 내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 풀고, 땅에서 매이면 하늘 매인다. 이것은 말로 풀고 말로 매인다는 거예요. 이만큼 우리는 늘 긍정적이고 적극적이고 창조적인 말을 해야 돼요. 그리고 말을 할 때 상대방을 살리는 말을 해야 돼요. 그리고 상대방을 높인 말을 해야 돼요. 그래도 우리는 말이 나도 내 인생도 좌우하지만 말을 듣는 상대방도 역시 내 말에 따라서 죽일 수도 있고 살릴 수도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세 번째는 이 칭찬과 격려의 말을 아끼지 말아야 돼요. 할렐루야. 이 작가 마크 트웨인은 칭찬 한 번으로 두 달을 산대요. 아내에게 남편이 칭찬 들으면 그 칭찬 한마디에 두 달을 행복하게 산대요. 할렐루야. 부모가 자녀의 칭찬 한마디 한 것이 자녀의 두 달 동안 영향이 있다는 거예요. 이만큼 생활 속에서 우리 하는 말이 너무나 중요한 말이 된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날카로운 말보다 따뜻한 말을 해야 돼요. 상처 주는 말보다 위로하고 격려하는 말을 해야 될 줄 믿습니다. 제게 어머니처럼 한마디 말이 누군가의 인생을 바꿀 수 있다, 이렇게 말하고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도 심지어는 고래도 칭찬하면 춤을 춘다잖아요. 고래도. 이만큼 칭찬 한마디는 첫째는 말은 내 자신에게도 영향이 주지만 칭찬을 듣는 자신에게도 한 번 칭찬하면 우리 저 두 달 동안 그 칭찬 한마디 에너지에 먹고 산다고 말하지 했잖아요. 저는 아주 작습니다. 그러나 힘은 큽니다. 살리고 죽이는 것이 혀의 권세에 있다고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당신의 말이 누군가를 살리는 도구가 되는 것인지, 누구에게 상처를 준 말이 되는지 한번 생각해 봐야 돼요. 사람은 말하기 전에 반드시 무슨 말을 할 것인가 한 번 정도 생각을 하면서 이 말을 함으로 나에게 위로가 되는지 상대방의 위로와 꿈이 소망이 되는지 한번 생각하고 말을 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말 한번 잘못해놓고 가슴 칠 때가 많이 있잖아요. 아휴, 조금만 참을걸.
내가 그 말해가지고 그 말 한마디의 파장이 어마어마한 파장이 이, 이 퍼져요. 그렇기 때문에 그 영향력은 보통이 아니에요. 특히 이 정치인들이나 영향 있는 사람 말은 더 큰 영향을 미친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정치인은 아니지만 우리 가정의 행복과 불행도 역시 여러분이 평소에 어떤 말 하고 사느냐에 따라서 달려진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말을 선택하는 하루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내가 무슨 말할 것인가? 한번 생각하고 말해야 할 줄 믿습니다. 말은 한번 던지고 나면 주워 담을 수가 없어요. 그때는 때는 늦으리. 그래도 그때 회개하면 되는데 그 사람들은 심리적으로 내가 한 말을 합리화하기 위해서 계속 거짓말하고 변명하고 하다 보면 그 말이 그 인생관이 되어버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은 저 사람 말하면 신뢰할 수 없어. 어떤 좋은 말해도 저 사람 말이 신뢰할 수 없어. 그러나 비록 말은 어눌하지만 할렐루야, 그 말 한마디 할 때 그래, 그 사람이 그 말을 했으므로 그 사람은 신뢰할 수 있다. 그 사람 믿을 수 있어. 이것이 뭐 때문입니까? 외모 때문입니까? 아닙니다. 그 사람 말 한마디에 달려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성공을 이루기 위해서는 가장 필요한 것이 따라합시다. 뚜렷하고 분명 꿈을 꾸고 입술로 고백해야 돼. 우리가 말을 할 때 그 사람에게 어떤 말을 해야 될지 한번 생각하고 비교이 되는 말을 해야 돼. 많은 사람들이 회식 자리에 가보면 어떤 사람들은 많은 말을 하는데 영향가 없는 말을 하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가만히 있다가 한마디 하는데 그 말이 힘이 되어지고 그 말 때문에 존경을 받는 사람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말을 많이 한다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내가 말할 때에, 내가 말할 때 분명한 목표가 있어요. 내가 어떤 말을 전달해야 할지, 이 말을 하면 아내에게, 남편에게, 자녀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인지 한번 생각해 보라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우리의 재능이 뛰어나도 아무리 열심히 일을 해도 뭐가? 꿈이 없으면, 목표가 없으면 배가 등대가 없는 항해하는 것과 똑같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말을 많이 하는 건 중요하지만 어디 가면 남아 이런 중천금을 하잖아요. 어디 가면 가만히 있으면 중이라도 간다고 하잖아요. 괜히 말해가지고 그것 때문에 저 사람은 아이고 신뢰 없어 라고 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성경에 보면 꿈쟁이 요셉이라는 청년이 있었어요. 할렐루야. 요셉은 서자의 아들로서 특별히 아버지의 야곱의 뜨거운 사랑을 받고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열 형제들에게 늘 시기와 질투의 대상이 됐어요. 사랑하는 아내 밑에 태어난 자녀이기 때문에 더 사랑했겠죠. 왜 열 아들들보다 더 좋은 옷을 입히고 좋은 옷을, 좋은 음식을 먹이고 또 좋은 대우를 받았어요. 그렇지 않아도 형제들에게 시기 질투를 받고 있는데 요셉은 꿈이 있었어요. 할렐루야. 요셉이 결정적으로 인생을 좌우하는 꿈이 두 번을 꾸었는데, 첫째는 창세기 삼 장 육 절에 시작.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내가 꾼 꿈을 들으시오. 내가 그 꿈을 그냥 마음속만 간직하게 한 거, 이야, 어제 내가 꿈을 꿨는데 형들의 곡식단이 내 곡식단에 절하더라. 이 말하니까 형들이 그렇지 않아도 이놈이 아버지의 사랑을 받고 미움을 시킬 대상이 된데 뭐라고? 내가 너에게 절한단 말이야? 이런 생각하니까 저 따라서 더욱 미워하였더라. 더욱 미워하였더라. 두 번째 꿈을 꿨어요. 두 번째 꿈은 해와 달과 열한 별이 자신에게 절하는 꿈을 꿨어요. 시작. 요셉이 다시 꿈을 꾸고 그의 형들에게 말하 이르되 내가 또 꿈을 꾼즉 해와 달과 열한 별이 내게 절하더이다. 역사 해와 달은 어머니 아버지, 열한 별은 열한 형제 형제. 어떻습니까? 이제는 형들 형들만 한 게 아니고 부모들까지도 자기에게 절하는 꿈을 꿨어요. 그러니까 아버지가 부모님 생각할 때 뭐라고? 나도 너에게 절한단 말이냐? 하면서도 부모이기 때문에 따라서 그 말을 간직하였더라. 이것이 부모의 심정이야. 그렇습니다. 요셉은 꿈꾸는 자였습니다. 요셉이 형들의 시기와 미움을 받고 있었는데 형들이 자신에게 절을 하고 심지어는 이 부모님까지도 자기의 절하는 꿈을 꾸었어요. 그때 마음속에 형제들이 야, 저걸 어떻게 하면 없애버릴까 생각했어요. 그러니까 이 그들이 양을 치고 있을 때 이 아버지가 아, 요셉아, 형들이 잘 하고 있는지 한번 둘이 한번 나가보라 했어요. 그래 온 산을 내면서 형들이 있는 곳에 갔어요. 그러니까 따라합시다. 꿈꾸는 자가 오는도다. 형들이 벌써 그 꿈을 고백했으므로 미워했어. 저 꿈꾸는 자가 오는도다. 과연 그의 꿈이 어떻게 되나 보자. 그러면서 마른 우물에 던져서 죽이려고 했어요.
야, 우리 양의 피를 옷에 바르고 저놈을 마른 놈에 던져버리자. 그래서 짐승에 잡혀 먹었다고 하자. 그렇게 했는데 가장 큰 아들이 아니야, 굳이 죽일 필요 뭐 있냐? 종으로 팔아버리자. 그러자 이 미디안 상인이 노예를 사러 온 거예요. 그때 노예로 팔아버렸어요. 그때 시위대장 보디발의 집에서 종살이를 합니다. 그런 꿈이 있었기 때문에 종살이에도 기죽지 않았어요. 할렐루야. 지금 억울하게 형들에게 팔려왔잖아요. 억울하게 종살이하고 있잖아요. 종은 주인이 팔 수도 있고 사는 게 노예예요. 노예. 주권이 없어요. 그래 불구하고 그런 꿈이 있었어요. 근데 꿈이 있는 사람이 보디발 시대장 집에 갔더니 따랐다. 그 가정이 잘 되는 거예요. 꿈 있는 사람 한 사람이 노예로 들어오니까 그 장이 잘 되니까 시대장 이 보디발이 그에게 가정 총무를 맡겼어요. 가정의 모든 재산을 관리하는 책임자를 맡겼어요. 누구에게? 종에게. 왜? 그 보디발이 그의 꿈이 있는 걸 알았어요. 그런데 시대장이기 때문에 전부 부대로 전쟁 때 나가고 없는데 이 시대장 아내가 매일 아침에 요셉 총각 윙크를 하는 거야. <laughs> 윙크를. 어? 그 집에는 누구 있어요? 둘밖에 없어. 그때 그 꿈이 있었기 때문에 유혹에 넘어가지 아니했어요. 내가 어떻게 득제하니까 하나님이 내 주인이 당신 외에 모든 사물을 맡겼다. 그러므로 나는 할 수가 없다. 그러니까 강제로 하다가 도망가다가 옷을 딱 벗겨 도망갔어요. 그러니까 자존심 상해 안 상해? 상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시장 자기 남편 오니까 일렀어. 당신의 종이 히브리 종이 나를 겁탈하러 가다가 내가 반항해가지고 그 증거가 여기 있다. 안 받잖아요. 그러니까 생각 자기 부인을 겁탈하게 했다니 아무리 충성한 종이라도 부인 말을 들을 거 아닙니까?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감옥에 보내버렸어요. 그러나 억울하게 감옥 갔지만 꿈이 있었기 때문에 보디발 장수를 에게 그 아내를 원망하지 않았어요. 아, 하나님께서 뜻이 있었을 것이다.
거기서도 간수장으로서 간수 감옥의 모든 사물을 맡았다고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정치인들이 수용하는 감옥을 관리하는 관리자가 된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정치인 중에 떡방을 술 맡은 가는 자를 만나서 그들의 꿈을 풀어줘 말미암아 마지막 때에 바로왕이 꿈을 꾸게 되고 그 꿈을 풀이함으로 요셉이 애굽의 총리가 된 거예요. 결국은 자, 시작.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히 마소서. 하나님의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냈나이다. 그때 애굽의 온 땅에 기근이 들었어요. 그때 요셉이 지혜로워서 칠 년 풍년 때 곡식을 창고에 갖다 드렸어요. 그러니까 온 애굽의 백성들이 왕궁으로 뭐하러 갔어요? 식량을 구하러 온 거예요. 식량을. 그 형들은, 그 아버지는 설마 자기가 판 아들 막내가 동생이 애굽의 총리가 된 사실을 꿈에 달지 못했어요. 그래서 그 식량을 얻으러 가서 요셉에게 절했어요. <laughs> 할렐루야. 꿈이 이루어진 거예요. 두 번째는 그 아버지가 보고 싶을 거 아니에요. 야, 너 부모님 아버지 어머니를 데려와라. 그러면 내가 식량을 주겠다. 생각해보세요. 얼마나 부모님 보고 싶겠어요. 그러니까 또 부모님을 데려왔는데 역시 부모도 역시 그 꿈대로 요셉에게 절하는 꿈을 꾸었어요. 여러분, 따라서 꿈은 절대 헛되지 않는다. 헛된 꿈이라도 반드시 꿈은 이루어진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좋은 꿈을 꾸어도 이루어지고 나쁜 꿈을 꾸어도 이루어진데 기왕이면은 좋은 꿈을 꾸자. 할렐루야. 기왕 축복해. 그것은 하나님의 주권적인 섭리였어요. 그들의 마음속에 어떻을 겁니까? 형들이 와서 보니까 와서리 요셉이 자기 동생이 자기가 팔아버린 동생이 총리라는 사실을 알고 근심하고 알았어요. 나를 당신 나를 팔았으므로 근심하지 마셔서 당신들의 목숨을 살리려고 하나님이 나를 따라 먼저 보냈나이다. 먼저 보냈다는 거 아주 중요해요. 할렐루야. 우리 눈에는 우연한 것처럼 보여도 심지어는 고난에 보이는 모든 사건들이 사실은 하나님의 크고 작은 섭리 속에서 믿으시기 바랍니다. 선발대 나간다는 것은 참 위험을 감수하고 나가는 거예요. 열두 정, 열두 정당은 마찬가지고 국가의 정치를 한다 할지라도 먼저 회담을 하기 전에 선발대를 보내가지고 어떤 쟁점에 대해서 합의하고 와서 오잖아요. 특사를, 특사의 책임은 얼마나 중요합니까? 먼저 보낸다는 것은 그만큼 미지의 세계, 미지의 사건을 가지고 토의를 해야 되고 또 이 따와야 되기 때문에 얼마나 힘든지 몰라요. 그래서 먼저 보낸다는 것은 정말 중요한 거예요. 때로는 고난도 감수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에 대한 크고 넓은 계획이 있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바로 그 선발대가 길을 인도하는 거예요. 세례 요한이 예수님보다 먼저 왔어요. 성경에는 여자가 난 자 중에 가장 큰 자가 세례 요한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근데 세례 요한이 먼저 광야에 외치는 소리, 야, 메시아가 올 것이다. 따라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그 복음을 전했어요. 나는 가지만 뒤에 오는 나보다 큰 분이 오신다. 그리고 예수님이 세례 요한에게 침례를 받을 때 세상 죄를 주관한 하나님 어린 양이다 하고 예수님께 세례를 주고 바람같이 사라졌어요. 자기 사명이 끝나서 왜? 오직 세례를 보낸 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올 것을 선지자로 먼저 보낸 거예요. 얼마나 많은 숱한 고난이 있겠습니까? 먼저 보낸다는 것 참 쉽지 않은 일이죠. 맞아. 요셉도 역시 하나님께서 그 가족을 구원하시려고 그 가족인 야곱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기 위해서 종으로 팔려가게 됐고 감옥을 가게 된 거예요. 종살이 안 해본 사람은 몰라요. 감옥 안 가본 사람은 몰라요. 그러나 그 경험이 그런 꿈이 있었기 때문에 억울한 누명을 쓰고 감옥 갔지만 원망하고 불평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렸더니 결국은 그의 꿈대로 애굽을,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실 계획을 하시고, 할렐루야, 그 가족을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먼저 그를 보냈다고 고백하고 있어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처럼 요셉의 고백처럼 생명을 구하시려고 보냈다는 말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 생명을 구하는 생명, 영생, 예수, 예수 믿으면 영생을 얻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생명을 구하시려고 보낸 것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요셉은 가족들의 죽음에서 구원하는 중재자 역할을 했고, 궁극적으로 예수님은 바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저와 여러분이 누군가 여러분 가족 중에 먼저 예수 믿었다는 것은 그 가정을 구원하기 위한 계획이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할렐루야. 우리 전복 집사님이 여기저기 교회 다니시다가 결국 우리 교회 왔어요. 오시니까 이영원 형제는 아이고 실제면 아이고 나는 안 가요 하더니 딱 하나님 성령이 붙잡히잖아요. 또 그뿐만 어때요? 또 학교까지도 와가지고 부모님이 감동에 아이고 저놈이 예수 믿어 꿈에도 생각 못했다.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하나님께서 그를 먼저 보내시고 할렐루야 먼저 선발대로 보낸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신앙생활 하는 모습을 보고 예수 사랑을 깨닫고 나니까 죽어도 교회 안 나가 했던 분이 나와 앉아있고, 어머니 생각에 평생 예수 안 믿을 것 같은 놈이 예수를 믿고 할렐루야. 그것이 뭐예요? 먼저 보낸다는 거예요. 먼저 보내. 그러니까 먼저 보낸다면 고난이 따르게 돼 있어요. 그게 희생이야. 예수님께서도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기 위해서 먼저 하나님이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것 아닙니까? 오셔서 그냥 오셨나요? 와서 십자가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새 생명을 허락하시고 천국을 예비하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